2026년 1월 25일 오후 10시 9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특기입니다. 네, 내일 시장에서 볼 이슈들을 간단하게 정리했는데요. 참, 그 전에 여러분들 좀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제가 영상을 요즘에 올리고 있는데, 제가 자꾸 아직도 26년인데 25년으로 자꾸 여기를 쓰고 있었더라고요, 이거를. 네, 근데 제가 <laughs> 거의 1월 달도 지금 벌써 한 달이 돼갔잖아요. 예, 아직도 모르고 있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이거를 근데 썸네일을 다 바꿀 수가 없어가지고, 네, 오늘부터는 이제 26년으로 제대로 이제 쓸 테니까는, 네, 너무 죄송하고요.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제가 날짜가 연이 바뀌는 거를 아직 네, 너무 죄송하고, 26년으로 이제 바꾸겠습니다. <clears throat> <laughs> <clears throat> 자사주 운명에 대한 내용들이 있었어요. 이사회가 아닌 주주가 정한다. 3차 상법 개정안의 핵심은 세금이다. 내용들이 있는데, 저희가 이제 3차 상법 개정안이 정부가 이제 추진 중인 것들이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말 그대로 기업이 자사주를 처리를 하면서 일단은 주주의 환원 정책을 이제 내용들을 이제 공유를 하는 건데, 실제로 자사주 소각을 하면은 기업들한테도 주가에 좀 영향적인 부분들이 많이 좋아지기 때문에 그러니까 서로가 이제 좀 좋은 측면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계속 이 3차 상법 개정이 계속 좀 밀리기 시작했었거든요. 요번 연도도 이제 올라오면서도. 그래서 상반기에 이제 세법 개정이 어떻게 될지는 이제 모르겠지만, 어쨌든 포인트는 <clears throat> 현재 이 대통령의 정부는 기업들이 이제 현재 기업 오너들이 너무 강력한 힘들을 이제 주주들에게 조금 나눠주겠다. 약간 이 포인트로 가면서 플러스로 이제 기업들의 주가까지도 같이 이제 상승을 시키겠다. 그러니까 즉 지수까지도 영향을 주겠다라는 얘기가 이제 가장 포인트잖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제는 지주 쪽을 여러분들이 좀 체크를 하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 있거든요. 지주를 하면은 플러스로 증권들까지도 이제 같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일단 제가 이제 포인트가 뭐냐면, 지주 쪽이 한번 오르기 시작하면은 좀 랠리가 좀 길게 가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또 시총이 높은 애들이 많다 보니까 좀 체크를 할 수 있는 종목들 꽤 있거든요. 일단 첫 번째는 롯데지주. 흐름들 이제 거래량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있진 않지만 롯데지주 쪽, 그러니까 지주 쪽에 막 핵심적인 종목이다라고 얘기는 하기는 어렵지만 포인트들이 조금 하나씩 이제 생기고 있어요, 롯데지주가. 그래서 조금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SK, <clears throat> 네, SK하고 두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SK텔레콤도 흐름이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한화나 SK, 두산, 뭐 하림지주, 그러니까 지주 전반적인 애들은 다 괜찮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 있어요. 그래서 근데 이제 제 생각에는 롯데지주, 원익, 그리고 한화, SK, SK텔레콤, 그 다음에 스퀘어, 두산, 네, 그 다음에 LG전자까지도, 네, LG전자까지도. 근데 이렇게 좀 영향이 있지 않을까 플러스를 생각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증권 쪽이 일단 제일 포인트예요. 예, 지주사인데 왜 증권을 얘기를 하느냐라고 얘기를 하는데, 일단 어쨌든 지주 쪽, 그러니까 지주의 그 소각은 현재 시장의 그 거래를 유도하는 또 하나의 방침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증권 쪽에서도 돈들이 플러스로 올라올 거고, 그리고 예탁금들이 계속해서 지금 올라오고 있는 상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예탁금이 현재 지금 100조 이상이 넘어졌다고 이렇게 제가 얘기를 들었어요. 그러니까 아직까지도 돈이 더 많이 이제 들어올 것들이 아직도 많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기 때문에 증권 쪽에서도 굉장히 좋은 얘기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증권 쪽, 미래에셋증권은 지금 뭐 그냥 증권 쪽에서는 거의 날아다니고 있는 상태고, 그래서 신영증권이나 부국증권, 키움증권 얘네들이 왜 부각이 되냐면 상법 개정안의 가장 핵심적인 요소들이고 소각이 됐을 때, 예, 이런 애들이 좀 주목을 받았었던 애들이었기 때문에 나머지 이제 금융지주들도 계속적으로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증권 쪽들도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삼성 고성능 HBM4 내달 엔비디아 최초 공급한다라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이 얘기는 정말 많은 얘기들이 있었고, 24년, 25년 CES 2025부터 시작을 해서 26년까지 오면서 계속 똑같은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근데 제가 예전에도 이제 초반에, 그러니까 초출 내용이 나왔을 때 얘기를 드렸지만, 삼성이 안 할 이유가 전혀 없죠. 예, 엔비디아가 고객사를 두고, 물론 고객사를 두고 있습니다. 예, 두고 있지만 안 할 이유가 전혀 없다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아마 어느 정도는 이제는 주목도가 있을 것 같고요. 이거 하도 이 얘기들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반도체들이 전반 이제 조정이 왔었어요, 사실은. 그러니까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는 계속적인 자기의 랠리들을 보여주고 있었지만은 실제로 이제 다른 이제 소부장 애들은 조정이 좀 많이 나오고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많이 못 올라가고 있었는데, 제가 볼 때는 이제 반도체들도 이제 슬그머니 이제 머리를 들 때가 왔다라고 좀 보고 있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일단은 포인트는 세미파이브하고 제주 반도체, 일단은 저는 이 두 명은 조금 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TSE도 체크를 계속적으로 하셔야 될 것 같아요. TSE까지도. 그 다음에 노타는 TPU가 있는데 일단은 얘는 조금 지켜보긴 할게요. 예, 근데 이제 TSE나 제주 세미파이브는 의미도를 많이 높이고 있는 상태고요. 그 다음에 그리고 나머지 이제 하나마이크론이나 한미반도체 요 정도, 네, 요 정도밖에는 지금은 일단은 좀 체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나머지는 다 비슷비슷해가지고, 네, 그 정도로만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미 재무장관 비트코인 매각 중단한다. 국가 디지털 자산 준비금 구축. 자, 이제 이재명 대통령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뉴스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자꾸 디지털 자산 얘기가 나오고 있죠. 슬그머니. 그죠? 자, 이게 포인트죠. 얘기가 나오고 있다라는 거를 좀 체크를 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비트코인을 전략자산, 그러니까 안전자산으로 조금 구축을 시켰었었는데, 아시다시피 이제 비트코인이 사실 이제 주목도가 좀 많이 낮아지고 있다 보니까 사실은 이제 그 투자하는 사람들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얘기들도 많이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국내 시장에서도 돈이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clears throat> 플러스로 이제 국가 디지털 자산은 약간 이제 비트코인하고 냄새, 성격이 조금 다른 느낌이 좀 없잖아 있죠. 그죠? 그러다 보니까 일단은 요거를 좀 포인트를, 스테이블 코인은 좀 약간 좀 내용이 다릅니다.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 쪽을 좀 주목을 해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부터는. 네, 자, 그래서 일단 결제 서비스인 다날이 가장 핵심적으로 지금 부각이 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NHN KCP, 예, NHN KCP도 일단은 좀 주목도가 있을 거라는 생각이 조금씩 들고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금거래소를 하고 있는 IT센 글로벌이라든지, 그죠? 아톤, 뭐 쿠콘 이런 애들도 있고. 근데 제 생각에는 카카오페이가 조금 의미도가 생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카카오페이는 <clears throat> 다른 자회사 애들이, 다른 계열사들이 좀 밀어주고 있거든요. 카카오페이를. 그래서 제 생각에는 카카오페이나 다날이나 NHN KCP, 그다음 미투온, 나아가서 이제 IT센 글로벌 요 정도로 일단은 좀 보고 있고, LG CNS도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이렇게까지 다날, NHN, KCP, LG CNS, 카카오페이, 미투온 요렇게. 예.
이런 식으로 순수 애들 플러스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섞여져 있는 테마군들이 있는 LG CNS도 괜찮고, 그래서 그 정도로 좀 보시면 어떨까. 그래서 스테이블은 아마 얘기가 좀 자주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포인트를 조금 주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4년 만에 1000스탁 눈앞, 코스닥 3000을 목표로 하겠다. 자, 이게 이제 그 정부에서 내용이 나왔던 게 스테이블 플러스 이제 STO 얘기를 디지털 자산으로 이제 하겠다라는 이제 포인트였는데, 근데 이거를 다시 얘기하자면 스테이블은 코스닥 관련주들이 좀 맞다고 볼 수 있는데, 코스닥의 주 포지션을 가지고 있는 게 로봇하고 바이오, 그 다음에 2차전지, 그 다음에 기타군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거든요. <clears throat> 점진적으로 이제 상승을 시키려면은 포인트들이 있어요. 바이오들이 좀 죽어 있기 때문에 사실상 이건 바이오에 대한 포인트를 줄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ABL 바이오라든지, 예, 이게 여기 안 보이시죠? 일단 바이오들은 제가 볼 때는 지금은 이제 관심을 가져야 될 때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이게 너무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너무까지는 아니더라도 솔직히 말하면 좀 과하게 뭐 얘네들이 악재가 있어서 빠진 건 아니고 이제 여기에 순간적인 좀 많이 시세들이 많이 분출되긴 했었어요. 바이오들이 그동안에 많이 분출이 돼서 살짝 조정 나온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바이오들은 지금부터는 좀 체크를 해야 되는데, ABL 프로티나 알지노믹스는 제가 볼 때는 좀 계속 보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마찬가지로 로킷도 계속 보는 게 좋을 것 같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오름테라, 네, 오름테라, 그 다음에 삼천당. 지금 삼천당이 그 일본 거 공시 milestone 얘기가 나오고 나서 이제 주목도가 굉장히 펌핑이 됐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알테오젠이 코스닥 코스피로 넘어가게 되면 삼천당이 뭔가 먹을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어요. 네, 처음에는 이제 ABL이 완전히 이제 군세를 잡으려고 생각했다고 생각했는데, 요번에 내용이 나오면서 이제 삼천당이 굉장히 포텐셜이 높아졌거든요. 그래서 제가 볼 때 삼천당을 필두로 나머지 바이오들이 끌어올릴 가능성들이 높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아마케를 참여하는 이제 보로노이라든지, 그죠? 그리고 이제 오름, 뭐 그다음에 비만 애들 있죠. 비만 애들도 저절로 같이 올라갈 가능성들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있어서 좀 보시면은 어떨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로보택시 달리는데 K 자율주행 데이터 족쇄 풀고 초딩 딱지 낼까. 이게 이제 한국은 실증 데이터에서 뒤처진다라는 얘기를 사실은 하는 건데요. 글쎄요. 이게 이제 데이터상으로서는 뭐 어떻게 내을지는 모르겠지만, 자율주행은 이제부터 조금 주목도가 있는 기업이 이제 산업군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왜냐면 현대차의 그 박민우 인물이 들어오고 나서 완전히 탈바꿈이 될 가능성이 높아가지고 <clears throat> 그래서 자율주행은 좀 주목을 해보시는 게 좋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슈어소프트라든지 SOS랩, 만도하고 퓨런티어를 필두로 해가지고 현대차 계열사들도 전반적으로 오늘 이제 요번에 좀 빠지긴 했는데 이게 노조 얘기 때문인 건지 아니면은 그냥 시세 분출대에서 차익 매물인 건지 모르겠지만 저는 여전히 저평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현대차 계열사들은. 근데 물론 이제 시장에 부합을 해야 되기 때문에 빠지고 있으면 좀 긴장은 해야 되는 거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무작정 투자를 지금부터 뭐 한다는 아닌데, 그러니까 제 그냥 객관적인 생각으로는 이제 주가가 여전히 낮다라고 판단이 되고 있고 다른 거에 비해서. 근데 이제 많이 올랐기 때문에 조정은 한 번은 와야 된다고 저도 생각은 하고 있고, 이래서 이제 자율주행은 사실 좀 조용히 잘 올라가고 있었던 것 같긴 하거든요, 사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저는 괜찮다고 생각은 하고 있기 때문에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세 가지 약효내는 비만약 올해 임상 완료 얘기되어 있습니다. 112의 첫 3중작용제 레타트루에 대한 내용이 있겠고, 그리고 이제 지금 릴리 플러스 그 노보노 쪽에 얘기가 좀 많거든요. <clears throat> 네, 노보노 주가가 조금 많이 올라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비만에 대한, 그러니까 제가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노보노하고 릴리가 주목도가 있는 거는 국내 시장에 굉장히 좀 의미도가 있어요. 그래서 전반 이제 비만 쪽의 의미도를 조금씩 줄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거든요. 일단 D&D 파마텍, 예. 과대 낙폭으로 인한 살짝의 반등처럼은 보이는데 포인트가 조금 확실한 애들이 올라오기 마련이거든요. 그러니까 D&D도 그렇고요. 그 연구용 치료제인 일동제약도 그렇고, 그 G2G도 이제 슬그머니 다시 또 올라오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고, 이제 올릭스, 그죠? 올릭스, 그 다음에 삼천당제약 아까 얘기했던 거, 펩트론, 네, 이런 애들, 인벤티지랩, 요런 애들이, 한미약품까지, 이런 애들이 조금 주목도가 많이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비만 애들을 여러분들이 조금 체크를 지금부터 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다 생각드립니다.
그다음에 정부가 희토류 기업에 16억 달러를 투자하겠다. 트럼프 정부에서. 한중 이제 그런 얘기들이 좀 있었고, 그죠? 근데 중국은 사실 희토류 굉장히 강력한 또 나라고 이러다 보니까, 근데 이제 그린란드 얘기가 있었죠. 저번에 이제 얼마 전까지 이제 그린란드에 대한 내용들도 있었고, 뭐 인도 얘기도 있었었고, 트럼프가 이제 얘기 하나하나가 굉장히 좀 민감하게 시장에서 반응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모든 것들이 희토류하고 사실 연관이 좀 되어 있어요. 그래서 희토류라고 한다고 하면 우리나라 관련주에서는 유니온 머티리얼이 좀 있거든요. 그 다음에 유니온하고 이제 동국 RNS, 그 다음에 뭐 쎄노텍 요 정도인데, 근데 사실은 저는 이제 요거는 <clears throat> 단발성 이슈들이 조금 강해서 별로 추천을 하고 싶진 않아요. 예, 근데 왜냐면 이 희토류 종목들을 잘못 건드리면은 굉장히 낭패 보는 경우들이 많아요. 이건 단타도 사실 좀 어렵거든요, 이런 종목들이. 그래서 어쨌든 저런 내용들이 있다라는 거 정도로 여러분들이 그냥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되도록 안 하시는 게 좀 편할 것 같긴 해요. 그다음에 현대차 아틀라스 3만 대 생산시 원가 4분의 1 수준. 자, 노조 얘기도 많았고 뭐 여러 가지 얘기들 때문인지 현대차 내용 때문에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로봇주들이 전반적으로 빠졌는데 <clears throat> 말씀드렸지만 휴림 로봇, 유진 로봇 때문에일 가능성도 높아요. 제가 볼 때. 좀 과도하게 진짜 작전주처럼 이렇게 막 올라갔거든요. 사실 여러분들 그 국내 기업들 로봇들은 일부를 제외하고들은 아직은 조금 좀 발전 속도가 느리긴 해요. 이제 부품을 이제 납품하는 거니까. 그래서 이제 전반 제가 볼 때는 이제 너무 많이 올랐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다 보니까 이제 그런 것 같은데, 실제로 실용도가 높은 기업들은 좀 이제 옥석 가리기가 좀 필요해요. 예를 들어서 이제 로보티즈라든지, 그죠? 그리고 원이콜이라든지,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 실제로 이제 삼성이 인수를 했고, 그죠? 그 다음에 원익홀딩스도 이제 지주 쪽에 영향들도 있고, 로보티즈 같은 경우는 실제로 이제 로봇팔에 대한 이제 내용들, 엔비디아 내용들이 있고 이러니까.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이제 전반 지금 로봇들이 좀 조정이 오고는 있는데, 조금 시간을 좀 들여본 다음에 좀 체크를 하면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지금은 빠지고 있는데 <clears throat> 굳이 지금 뭔가를 할 필요는 없어요. 예. 좀 안정이 된 다음에 좀 봐도 되니까, 이게 과도하게 빠졌다라고 해서 이제 들어가면 또 낭패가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지하실은 더 지하실이 있는 법이에요. 이건 뭐 내려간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런 경우들이 종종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조심을 해야 된다.
삼성 SDI 아틀라스 배터리 만드나 로봇 동맹 강화. 이게 이제 저번에 얘기가 나오고 삼성 SDI의 기준으로 해가지고 지금 2차전지 배터리가 그래도 조금 살아난 느낌인데, 근데 제가 사실은 솔직히 얘기하면은, 2차전지 어딨나요? 자, 솔직히 저는 2차전지에 대해서 많이 공부를 안 해서 뭔가 코멘트를 드릴 수는 없는데, 난이도가 좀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2차전지가. 이게 그러니까 신규로 들어가든 기다리고 있든 뭐가 됐든 난이도가 진짜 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게 그러니까 다른 테마군에 비해서 랠리가 조금 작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이제 그 2차전지 배터리 얘기들이 나오면서 좀 부각이 많이 되고는 있는데, <clears throat> 글쎄요. 일단은 제가 그때도 얘기했는데 전고체는 한농화성하고 이제 이수스페셜티 케미칼을 보라고 얘기를 드렸고, 그다음에 만약에 또 본다면은 그나마 대장인 SDI랑 에코프로 정도가 될 것 같고요. 예, 리튬은 솔직히 이제는 잘 모르겠어요. 예, 리튬은 값이 오르고는 있는데 어쨌든 포인트를 준다면 이제 관리 종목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이게 이제 정말 투자의 가치성을 생각했을 때는 잘 아직은 포인트를 못 주겠어요. 그래서 저는 만약에 본다면 안전성이 있는 SDI를 조금 포커스를 맞추는 게 어떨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다음에 캐나다 60조 원 규모 잠수함 사업 한국 기업의 역량이 큰 신뢰. 자, 얘기를 딱 들어보자마자 저는 이제 보자마자 방산 플러스 조선인데, 이게 이제 얘기를 드리면은 <clears throat> 조선들도 올라오기는 시작했거든요. 제가 볼 때. 조선들도 이제 슬그머니 이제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오션부터 엔진, 그리고 현대, HD 현대중공업, 그죠? 그리고 전반적으로 이제 조선 애들도 올라오고 있고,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삼성중공업, 오션, 엔진, 네, HD중공업, 세진 요렇게가 제일 좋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정도가 제일 포인트를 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조선하고 이제 방산 쪽은 이제 그나마 본다면 엠텍 정도가 좋을 것 같고, 그러니까 그냥 순수 오션 쪽을 필두로 조선 애들이 올라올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걔네들을 좀 보시면 어떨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미국 러시아와 종전한 최종 합의 다가서냐, 1월 2일 추가 회담에 대한 내용들. 아부다비에서 3자 회담의 종료, 젤렌스키. 이제 얘네들은 솔직히 이제 믿을 수는 없거든요. 얘네들을 말이 항상 많아가지고 확실하게 이제 그거 종전을 한다 안 한다는 얘기할 수 없어요. 근데 일단 갭은 떴어요, 한 번은. 네, 전진건설 로봇하고 대동기어 이런 애들이 이제 조금씩 머리를 들고 있는데, 일단 어찌됐든 얘네들은 그냥 단순하게 그냥 단타성의 느낌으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냥 뭐라 그럴까요? 그냥 이제는 종전이 진짜 나올 수도 있겠다. 이게 이런 얘기로 하면 안 돼요. 이런 애들은 그냥 아, 저런 얘기들이 한 번씩 튀어나올 때마다 그냥 단타로 한 번씩 치고 나가자, 이걸로 가야 되는데, 이거를 길게 끌고 가자라고 하면은 굉장히 피곤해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전혀 하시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여기서 이제 뉴스들을 빼먹었는데 원전들 있잖아요. <clears throat> 원전들도 지금은 이제 계속 좀 보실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 이제 그 되게 강력했었던 애들이 좀 많이 빠지긴 시작했는데, 원전은 사실 시세를 분출 많이 안 했어요. 다른 테마군에 비해서. 그래서 아마 원전은 계속 또 타이틀을 돌리면서 할 수 있기 때문에 원전 또한 계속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